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잠자는 중간에도 돈이 돈을 만들어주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평생 가난하게 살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셨나요? 이 사진은요, 구글에 제가 노동자라고 검색하니 제일 먼저 뜬 사진입니다. 노동자의 모습 어떤가요? 사람에게 태엽을 감겨놓고 태엽을 풀었더니 결국 어디로 가냐? 낭떠러지로 간다라는 거죠. 자, 노동자를 제가 한번 정의해 볼게요. 우리가 노동자 하면 단순한 노동, 또 힘이나 육체적인 노동을 통해서 일하는 사람을 노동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제 이 노동자의 개념을 조금만 바꿔봅시다. 노동자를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통해 돈을 버는 사람을 노동자라고 정의해 볼게요. 저는 노동자입니다. 저는 시간과 공간을 써서 계속 소득을 창출해요. 여러분들도 노동자시죠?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이 이제 세일즈를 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세일즈가 노동이죠. 고객과의 정해진 약속 시간과 공간에 찾아가서 상담하고 면담하고 미팅하고 또 계약을 체결하고, 대부분이 노동으로 소득을 발생시키는데, 이것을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통해 돈을 버는 사람이라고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노동자 힘이 있나요, 없나요? 자, 노동자는 대체로 힘이 없습니다. 어떤 힘이 없냐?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내가 노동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고용주가 나를 써주지를 않네요. 고용주가 나를 쓰지 않으면 내가 노동력을 제공할 수 있나요? 제공할 수 없죠. 그래서 일단 노동은 힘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고용주가 나를 원해요. 나의 능력과 자질과 나의 힘을 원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 노동력을 제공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불의에 의한 사고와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병상에 누워 있거나 아프거나 그러면 내가 노동력을 제공할 수 없겠죠. 그러면 노동자는 대체로 어떻게 되냐? 소득이 단절이 됩니다. 그래서 노동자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동을 통해 소득을 발생시킵니다. 제 주변에 많은 사람들도 노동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전 세계에도 노동자의 인구가 80%가 넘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노동을 하고 있는데도 노동은 힘이 없어요. 그렇다면 노동 외에 우리가 소득을 발생시킬 수 있는 두 번째 방법 뭐가 있을까요? 자, 요 사진은 스티브 잡스의 사진입니다. 바로 사업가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업가. 시간과 공간을 통해 돈을 버는 사람을 제가 노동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업가는 무엇을 통해 돈을 버는 사람이죠? 사람을 통해 돈을 버는 사람을 사업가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조그만한 자영업을 하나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카페나 뭐 치킨집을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업가인가요?
네, 저는 절대 사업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닭을 튀기든 커피를 내리든 배달을 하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잖아요. 그럼 저는 노동자인 거죠. 제가 자영업을 하고 있다, 가게를 오픈했다고 해서 저는 사업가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가게를 제가 10개 정도 오픈해서 관리만 하고 있어요. 그럼 저는 사업가인가요? 사업가가 될 수 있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10개의 체인점을 오픈해서 그 가맹점에 점주들을 놓고요. 저는 그냥 관리만 해주면 돼요. 제가 배달 안 가도 되죠. 제가 커피 안 내려도 됩니다. 제가 닭 안 튀겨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가라는 것을 정의할 때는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을 우리가 사업가다, 이렇게 정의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업가 되고 싶죠? 저 사업가 정말 되고 싶습니다. 저는 노동자이면서 동시에 사업가예요. 저는 100명의 사람들과 함께 피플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느 현장에서 일하든 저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심지어 제가 잠자고 있는 중간에도 그 사람들은 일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전혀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사업가 되고 싶다고 사업가 되기 쉽나요? 아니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저는 애플이라는 회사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제가 애플을 좋아한다고 해서 애플과 같은 회사를 만들기가 쉽나요? 제가 애플의 CEO가 될 수 있나요? 사실상 불가능하죠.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애플의 주인이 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애플의 주주가 되면 됩니다. 애플의 주식을 한 주라도 가지고 있으면 저는 애플의 주인이 될 수 있어요. 저는 현재 애플의 주인이면서 동시에 저는 수십 개의 미국 회사의 주인입니다. 저는 주주로 등록이 돼 있어요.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의 주인이 되려면 결국은 뭐가 필요하냐? 돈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 그 회사의 주식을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다시 돌아갑니다. 노동을 해야 돼요. 노동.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노동을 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만큼 노동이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세 번째, 투자자입니다. 투자자는 뭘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죠? 돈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 우리가 투자자라고 합니다. 자, 투자자 여러분 되고 싶죠? 저는 노동자이면서 사업가이면서 동시에 투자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세일즈하는 많은 사람들, 관리자 포함해서요. 그냥 단순한 노동 외에 어떠한 소득도 준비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투자자 되고 싶다고 해서 투자자 될 수 있나요? 어렵죠. 투자자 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잠자는 중간에도 돈이 돈을 만들어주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평생 가난하게 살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셨나요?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결국 뭐가 필요하냐? 돈이 필요합니다. 돈. 여러분 돈 있으신가요? 얼마나 있으세요? 그러면 이 돈을 벌기 위해서 다시 또 돌아갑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노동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앞서서 소개해드린 이 그래프는요, 노동의 시대는 끝났다라는 책에서 제가 발췌한 그래프예요. 노동의 시대가 정말 끝났나요? 전 세계 80% 이상의 인구가 노동을 통해서 소득을 버는데 정말 노동의 시대가 끝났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떤 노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노동에 대한 대가, 그 결과가 다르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결국은 우리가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만큼 노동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해요.